자, 안녕하세요, 삐끼큐입니다. 오늘은 2020년 8월 7일 드디어 비룡도 패키지가 출시가 됐습니다. 여러분, 2100 배터리? 자, 일단은 뭘 주는지 볼게요. 비룡도랑 비룡도 등장식, 오라, 밴드, 풍선, 거기다 스티커까지. 야, 이거를 뭐 다 준다는 거야? 2100 배터리에? 자, 어쨌든 비룡도 패키지가 나와가지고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 오호라, 오호라. 뭐 엄청 여러가지 주네요. 비룡도 세트인가? 레벨업부터 가봐야죠, 여러분들. 오케이, 바로 오래 찍어주고요. 맞네. 10, 10, 15로 갈겨주고 꾸미기 한번 들어가 보자. 아무것도 안 되네. 그리고 여기서 칼을 받은 게 뭐 요렇게롬 할 수 있다는 것 같네요. 그래요. 코스튬, 비룡도 등장식, 비룡도 풍선, 비룡도 밴드, 비룡도 오라. 와, 정말 구리네요. 자, 핑코랑 비룡도랑 스펙 차이를 한번 보면요. 드리프트는 비룡도가 조금 더 좋고 가속도는 떨어지고 커브는 똑같고 가속 시간이 개짧은 대신에 게이지 속도가 47이나 빨라가지고 좀 그 부스터를 빨리빨리 채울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카트바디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기본적인 차의 정보를 알아봤고요. 저희는 그럼 속도를 한번 체크를 하러 가보도록 하죠. 에헷. 자, 그러면은 최고 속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268.3! 자, 그러면은 핑코보다는 0.5가 느리고 스펙터랑은 똑같고요. 그리고 제노보다는 0.1 빠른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벤트 뭐 이거 새로 나온 것 같은데, 잠깐만, 지금 기회다. 빨리 빨리 가자. 빨리 랭크 답시다. 오케이, 지금이 기회야. 아무도 없을 때 빈집털이 조져. 자, 가봅시다용. 뭔 맵이야 이거? 옛날에 이 맵, 우와, 근데 게이지가 그냥 스치면 차는데요, 님들아? 아, 이 맵 아이템전으로 했던 맵 아니야? 중카에서?
좋습니다. 자, 일단은 신맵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동방명주 맞아요. 응? 그거가 약간 차이나 뭐 해가지고 나온 것 같네요. 일단은 오! 존나 얇아. 일단 차가 굉장히 얇고요, 여러분들. 맵을 잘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요렇게 야무지게 달릴 수 있더라. 오호. 일단은 여러분들 그 스케이트보드? 그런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제가 많이 리뷰했던 그런 차들이랑 타는 감각이 똑같아요. 아우, 안해! 자, 그러면은 진짜 도검 플러스에다가, 아, 디즈니 별로다. 팬더 배지 껴야지. 그리고 오, 귀여운데? 아니다. 이거지. 이거지. 이게 국룰이지. 여기다가 코스튬으로 이거, 그 다음에 전자파 밴드, 그 다음에 에런까지. 와, 진짜 킹받네. 와, 풀세트 끼니까 진짜 이제 뇌절왕 뭐야, 방금 욕 닉네임을 본 것 같은데? 일단은 접지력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Not bad, not bad. 좋습니다. 와, 라인 따는 게 되게 재밌네. 약간 여러분들 오토바이 나오기 전에 그 감성을 살짝 느낄 수 있는. 와, 그리고 게이지가 너무 잘 찬다. 아! 아니, 못 올라가 버렸네. 으아! 그리고 지금은 10, 10, 15를 끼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와, 이거 접지력이 개좋아. 여러분들 접지력 하나는 일단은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오케이, 한 명 떨어졌고요.
간다! 인코스! 아, 3등? 나쁘지 않아.
누가 최고인지 보여줄게요.
이번에는 10, 10, 15에서 10, 10, 50을 한번 타볼게요, 여러분들. 약간 그 차이가 진짜 큰지? 자, 초기화하고 10, 10, 50 이렇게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 게이지 속도가 880이라서 애초에 880이었나요? 880이라 애초에 겁나 잘 차요. 그래가지고 게이지 충전량을 좀 줄이면서 부스터 지속시간을 살짝 늘리는 그거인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접지력 좋으면은 달리기 굉장히 편한 맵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달려볼게요. 오! 뭐야? 아니 근데 여기서 맞으면은 모든 차들이 다 돌았겠지? 얘가 유독 몸빵이 약한 건 아니겠죠, 여러분들? 되게 잘 꺾인다. 되게 잘 꺾이고 접지력이 안정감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clears throat> 느끼시겠지만 이게 오토바이 감성이라 가지고 되게 시점도 낮고 화면이 되게 울렁울렁거려요. 아우 쉣! 나이스. 감사합니다. 이게 되게 어지럽네. 이거 핸드폰으로 탈 수 있냐? 자, 그리고 10, 10, 15에서 10, 10, 50으로 바꿔서 한번 타봤는데요, 여러분들. 바꿔서 타보니까 훨씬 좀 좋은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오늘 새로 나온 패키지 비룡도를 한번 사가지고 달려봤는데요. 비룡도 같은 경우는 일단 타는 게 재밌긴 재밌어요. 그런데 약간 바이크 종류의 약간 앞으로 쏠리는 이 감각 때문에 인코스 탈 때나 이런 게 조금 완전히 빨려 들어간다는 느낌이 드네요. 이 호랑이 다오까지 껴가지고 아마 그게 더 심하게 느껴지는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안 하신 분, 아니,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켜봐!